국가고시를 거부하는 의대생, 진료 거부를 하고 있는 의사들, 그리고 줄줄이 사직서를 제출하고 있는 전공의들, 이들의 단체 행동을 여러분들은 이해하시나요? 병원이 아닌 길거리에 나와 환자를 치료할 소중한 시간을 허비하고 시민들의 목숨을 가지고 줄다리기를 하고 있는 의사들의 숨겨진 진실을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시사발전소의 한지입니다. 지금처럼 국민에게 의사가 필요한 때가 없다. 문재인 대통령님의 말씀인데요. 많은 사람들의 목숨이 오가는 이 시국에 병원이 아닌 거리로 나온 의사들, 진료를 거부하고 파업을 이어온 지 벌써 13일이 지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신 것처럼 의사 파업이 시작된 것은 정부 4대 의료정책에 대한 반발에서부터였는데요. 4대 정책은 의대 정원 확대, 공공의대 설립, 첩약 급여화, 비대면 진료 등인데, 이 중 의료계가 가장 강력하게 반대하고 있는 사안은 의대 정원의 확대입니다. 쉽게 말하자면 의사 수가 부족하니 2022년부터 매년 400여 명을 늘려서 10년간 3,000명은 지역 의사로 선발을 해서 전액 장학금을 받는 대신에 10년간 해당 지역에서 의무복무하는 것으로 하는 것입니다. 우선적으로 지방의사 확충을 목적으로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이 정책에 대해 최대집 의사협회장은 결사반대를 하며 우리나라 의사 수가 인구 1000명당 1.8명으로 OECD 평균에는 미치지는 못하지만 국토 면적이 좁아 단위 면적당 의사가 많다라는 이상한 이야기를 하는가 하면, 또 다른 의사들은 우리나라 인구의 90% 이상이 당일 진료를 받고 있다. 그리고 의사 수가 많아지면 의사 간의 경쟁이 심해지고 이 수익을 올리기 위한 불필요한 진료가 늘어나기 때문에 의료비도 올라간다. 공공의대에서 나온 의사는 군의관이나 마찬가지며 의료의 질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저 군병원을 양산하는 것이라는 그런 주장을 하기도 합니다. 이런 여러 가지 이상한 주장을 펼치고 있는 의사들, 과연 그 뒤에 숨어있는 진실은 무엇일까요? 의료계의 무기한 파업 투쟁이 장기화되고 있는 가운데 전공의와 의대생 사회 일각에서는 이번 파업과 의료정책에 대한 다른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바로 다른 생각을 가진 의대생, 전공의들인데요. 며칠 전 김어준의 뉴스공장에서 다른 생각을 가진 의대생 운영진 인터뷰 중에 이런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휴학과 국가시험 거부에 대한 투표를 했는데 사실상 단체 행동을 강요한 거나 마찬가지다. 구글 설문을 통해서 전국 의대 학생들에게 설문조사를 했는데 이름과 학년, 학번, 소속 학교까지 다 기입을 하게 해서 그 결과를 학교마다 학년별로 찬성한 비율하고 참여한 비율을 전부 공개했다.
의사사회가 워낙 좁고 평생 이 선후배 관계로 유지가 되다 보니까 군대보다도 더 위계질서가 강하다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런 실명제 설문에서 단체 행동에 참여하지 않기는 정말로 힘든 상황인 것 같아 보입니다. 더구나 단체 행동에 참여하지 않은 학생들에게는 선배들이 파업에 대한 법적 고발까지 각오하면서 나서는데 너희들은 안 나서느냐 뭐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전공의에서부터 의대생들까지 내리 압박이 전해졌다고 하죠. 이렇게 전공의의 진료 거부에서 그치지 않고 그 아래에 있는 의대생들의 이 휴학을 종용하고 국가고시 참여를 막는 이유를 보자면요, 내년 공중보건의 모집에 문제가 생기게 하기 위해서가 아닌가라는 그런 합리적인 의심이 듭니다. 도서지역에서는 지역에서 80%가 공중보건인데 이런 의료사각지대에 배치되는 인원은 보통 신규 공중보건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공중보건의 의사가 모집이 되지 않으면 지역 의료의 어떤 마비가 진행이 되겠죠. 지역 의료가 마비가 되면 정부가 의사들의 말을 듣지 않을 수가 없게 되니까 의대생은 국가고시에 참여를 포기하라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인데, 그토록 힘들게 공부하고 꿈꿔왔던 의사가 되는 길, 이 코앞으로 다가온 국가고시를 포기해야만 하는 의대생들, 그들의 미래를 막고 있는 이유를 서울대병원 전공의협의회 대표 김중엽의 이야기에서 찾은 듯 합니다. 지금 정권을 믿을 수 없다. 정부가 어떤 약속을 해도 못 믿는다. 정권을 타도하고 우리 인물이 정권을 잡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 여기서 우리 인물이 정권을 잡도록 한다라는 것, 집단 진료 거부 사태가 자신들의 이익만을 위한 것이 아니고 정치적인 움직임에 동원이 된다는 것을 뜻하고 있는 거죠. 문재인 대통령이 의사들이 의료 현장으로 돌아오는데 그 이상 어떤 조건이 필요한지 이해하기 어렵다라고 지적을 했는데, 정부의 양보와 제안에도 불구하고 환자들의 생명과 안전을 위협하며 진료 거부를 강행하고 있는 그들의 목적은 이 정책에 반대에만 있는 것이 아니었던 거죠. 의료계 윗선과 정치권, 그리고 극우들이 손잡고 이 젊은 의사들의 미래와 국민들의 안전을 담보로 정권 퇴진 운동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의사협회에서 이러한 분쟁을 만들며 조용히 묻어두고 싶은 이야기도 있죠. 바로 리베이트 거래 사건입니다. 여기서 리베이트란 제약회사가 자사의 약품을 처방하는 대가로 의사 등에게 이제 금품을 제공하는 행위를 이제 뜻하는데, 사실 의사들이 이 리베이트를 받은 것은 비단 현 시국에서의 이야기만은 아니죠. 대표적으로 이 동화약품이 2010년부터 2011년까지 단 1년 만에 900여 개의 의료기관에 50억 7천만 원을 제공한 사건도 있었고, 또 다른 제약사는 2010년부터 2014년까지 총 59억 상당의 금품을 제공한 사건도 있었습니다. 이외에도 수많은 리베이트 사건들이 있었고, 의사들이 리베이트를 받는 것은 관행처럼 이어져 내려왔죠. 현 리베이트 사건은 2020년 3월경 중외제약 직원의 이 제보로부터 수사가 시작이 됐는데요.
리베이트를 받은 이 의사는 대형 병원의 유명 교수들을 비롯해서 웬만한 병원의 과장급 의사들이 포함이 되어 있었고, 이 수는 전국적으로 600명에서 700명 가까이 될 정도로 굉장히 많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사 약품 처방이 이뤄지면 예상 수익의 최대 3분의 1에 달하는 금품을 지급하는 수법을 사용했고, 삼성의료원, 서울아산병원, 서울대병원, 세브란스병원, 강남성모병원 등 주요 대형 병원과 그리고 이제 원자력병원, 경찰병원 등 공공의료기관 등도 포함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경찰에 의하면 빅2라고 불리는 서울 삼성병원과 서울 아산병원은 로비 전담부서를 운영한 것으로 보인다고 하죠. 그 비용 또한 어마어마합니다. 1년간 리베이트 비용이 100억 원 정도이고 2016년부터 약 400억 원대의 리베이트를 제공한 것으로 추산하고 있다고 하죠. 또 일부 의사들에게는 각종 명목의 식사와 골프를 제공하고 야유회나 해외 등의 비용까지 지원했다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왜 의사들은 이러한 사건들을 조용히 묻어주고 싶은 걸까요? 바로 관련 법안 때문인 건데요. 우리나라는 리베이트 적발 시 리베이트 쌍벌제를 적용 중인데요. 리베이트를 한 이 제약회사뿐만이 아니라 의사도 처벌을 받게 됩니다. 이는 리베이트로 인한 비용이 약값에 반영이 되어서 국민에게 부담이 되는 어떤 악순환을 막기 위해 도입된 제도죠. 각종 리베이트를 준 사람과 받은 의료인에게 2년 이하의 징역이나 3천만 원 이하의 벌금 또는 과징금 없이 1년 이내에 의사면허 취소 처벌을 받게 되고, 취득한 경제적 이득을 전액 몰수하고 몰수할 수 없을 경우에는 이에 상당하는 가액을 추징한다고 하는데요. 이 사건이 공론화가 되고 여론이 불리하게 형성이 된다면 700명에 달하는 대형병원 및 연루된 공공의료기관, 그곳에 일하는 의사들에게 모두 큰 문제가 생기는 어떤 시점이었던 거죠. 수많은 변호사가 리베이트 혐의 대처, 면허 취소 구제 등의 이야기로 동분서주 이 바쁜 모습을 보이고 있었으며, 이 리베이트를 받은 이 수많은 의사들은 어떻게든 최소한의 처벌로 끝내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았을 겁니다. 사건을 조용히 그리고 작게 끝내기 위해 노력하고 있던 이 불법 행위를 한 의사들 뒤에 때마침 들려온 정부의 4대 의료정책은 이들의 먹잇감이 된 거죠. 결국 의사들은 젊은 의사들과 의대생들을 내세워서 국민들의 시선 돌리기에 성공했던 겁니다. 이번 집단 진료 거부로 리베이트 사건은 조용히 덮어버리고 의대 정원 확대를 막아서 앞으로도 의사 수가 늘어나지 못하게 관리를 하며 평생의 일자리를 가지고 또한 계속해서 이 리베이트를 통한 불법적인 수익을 올리겠다라는 의미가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이런 이야기를 하셨죠. 환자의 건강과 생명을 첫 번째로 생각하겠노라는 히포크라테스의 선서를 잊지 말아야 할 것이다. 진료 거부에 동참하고 있는 의사분들은 다시 한번 초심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